내 이름은 보비. 돈을 인출하기 위해 은행에 왔다. 얼마를 뽑을까? 은행에 도착해서 평소와 다름없이 에이티엠을 사용하고 있을 때였다. 그런데 뭔가 평소와 다른 점을 느꼈다. 응? 뭐가 들어있는데? 현금이 나오는 입구를 보니 현금이 남아있었다. 꽤 많네. 나는 공교롭게도 누군가의 돈을 줍게 되었다. 하나, 둘, 셋, 넷. 오십만 원이나 잃어버리다니. 그렇다. 내 앞사람은 오십만 원이나 잊어버리고 간 것이다. 나는 이 오십만 원을 은행원에게 건네려고 했다. 실례합니다. 에이티엠에 오십만 원이 남아있었어요. 네? 오십만 원이나. 죄송하지만 맡아주실 수 있나요? 정말 죄송하지만 고객님의 돈은 보관하기 어렵습니다. 에, 그럼 어떻게 하면... 나는 이 오십만 원을 은행원에게 건네려고 했지만 받아주지 않았다. 직접 찾는 수밖에 없는 건가? 나는 달리 선택지가 없었다. 오십만 원의 진짜 주인을 찾기 위해 은행 매니저에게 연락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늘 에이티엠을 사용한 사람인데 앞사람이 인출한 돈을 잊고 그냥 가서요.
금액이 어느 정도인가요?
오십만 원이요.
그거 큰일이네.
제 앞사람이고 마지막으로 에이티엠을 사용한 사람의 이름을 알 수 있을까요? 돈은 제가 보관하고 있을 테니 이름을 알게 되면 제가 전해주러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행이다. 나는 마지막으로 에이티엠 기계를 사용한 사람의 이름을 아는데 성공했다. 다음 날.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은행입니다. 돈의 주인을 찾았어요.
찾았나요? 다행이에요.
인출금 주인은 에디스 씨 구십이 세 여성입니다. 씨씨티비에 찍힌 걸로는 아마도 인출한 걸 잊어버린 것으로 판단됩니다. 역시 나는 에디스 씨의 돈을 돌려주기 위해 직접 에디스 씨의 주소를 찾았다. 일주일 후 나는 겨우 에디스 씨의 주소를 알았고 집까지 돈을 건네주러 갔다. 안녕하세요. 저 지난주에 에이티엠에서 돈을 빼는 걸 깜빡하지 않으셨나요? 저는 그 다음 기계를 사용한 사람이라. 어머, 일부러 전해주러 오시다니 너무 감사합니다. 이미 다른 사람이 가져갔을 것 같아서 찾으러 갈 생각도 안 했는데. 아니요, 어떻게 그래요. 그냥 전해드리러 온 거라서요. 앞으로 조심하시고요. 그럼 잠깐만요. 이거 지난달에 저금한 건데 이것밖에 없어서 미안해요. 그녀는 나에게 감사를 표하기 위해 이만 원을 건네려 했다. 그 마음만으로도 내 가슴은 벅차올랐다. 에이, 그 마음만 받을게요. 괜찮으니까 받아요. 에디스 할머니는 계속 돈을 주려 했지만 난 사양했다.
결국 돈은 받지 않고 집에 왔다. 하지만 돌아오는 길에 에디스 씨와의 대화 중 어느 한 말이 마음에 걸렸다. 오십만 원이나 잊어버리다니. 한 달치 생활비였는데. 집 외관만 봐도 에디스 씨의 생활이 넉넉하다고는 못하지. 돌아가다 말고 나는 은행에 들러 에디스 씨의 계좌로 오십만 원을 보냈다. 에디스 씨와의 일이 있고 얼마 뒤 전화가 걸려왔다. 정말로 너무 고맙습니다. 에디스 씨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나는 너무나도 기뻤다. 한 달 후. 있잖아, 보비. 오늘 신문 봤어? 응? 뭐? 보비가 했던 일이 실려있어. 뭐? 내 이야기는 어째서인지 거리의 소문으로 퍼져갔다. 운이 좋게도 내 직장 동료도 내가 에디스 씨를 도왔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너 좋은 일 했네. 생활이 어려운 노인을 도와준 것뿐이야. 우리도 같이 도울 수 있게 해줘. 진짜로? 내 동료들도 에디스 씨를 위해 돈을 모아주었다. 모두 합쳐 백만 원. 그뿐만이 아니다. 에이티엠이 있던 은행의 은행원들도 이 이야기에 감동해서 돈을 모아주었다. 오십만 원이나. 좋은 일도 나쁜 일도 모두 신께서 보고 있다고 어릴 적 어머니가 알려주셨다. 그래서 좋은 일을 하며 살아가고 싶다. 이거 모두의 마음이에요. 어머나. 좋은 일을 하면 많은 사람의 가슴에 울려 그것이 퍼져나간다. 나는 이것을 사랑의 바통이라고 생각한다. 정말 고맙습니다. 형체가 있는 건 나눠 가지면 사라져버리지만 나눌수록 커져가는 게 사랑이다. 마지막으로 부탁이 있는데요. 또 놀러와도 될까요? 물론이죠. 꼭 놀러와요. 오늘도 많은 사람이 사랑의 바통을 받길 바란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모두의 솔직한 댓글로 더 재밌는 채널로 만들어줘.